자, 워트 액침냉각 핵심 종목인데요. 금일 삼성공조 상한가까지 갔죠. 자, 그리고 워트가 뒤를 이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향후 액침냉각 굉장히 중요 종목인데요. 자, 워트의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비디아 젠슨 황이 액침냉각 기술을 국내 기업을 협력을 한다고 모색을 했죠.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액침냉각 기술, 제가 휴일을 이용해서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종목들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가운데 금일 앞서 삼성공조는 시가 매수 후에 사인까지 드렸다 말씀드렸죠. 상한가 진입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일 액침냉각 핵심 종목 휴일 사이에 소개시켜 드리지 않은 종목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바로 워트입니다. 워트. 자, 일월 초순 중에 나온 뉴스인데요. 자, 액침냉각 기술 주목소 관련주 부각된다는 내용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씨이에스에서 액침냉각 기술 선보인 가운데 관련주들이 한번 주목을 받았죠. 그리고 이번에 젠슨 황이 한국 기업 협력을 모색한다라는 뉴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액침냉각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의 발열 문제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차세대 냉각 기술이다. 전세계 데이터 센터에 해결해야 될 전체적인 문제예요. 엘지에서도 오십조 원 규모 데이터 센터 세운다고 했는데요. 액침냉각 기술 필수로 들어가, 들어가겠죠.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자, 워트 반도체 공정에서 사용되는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비, 항온기 등 제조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다. 현재로서는 워트가 직접적인 액침냉각 기술을 상용한 건 아니지만 반도체 환경 제어 전문 기업으로 관련 테마주로 분류된다. 자, 워트가 가지고 있는 온습도 관련해서 핵심 기술이 액침냉각, 그러니까 즉 온도와 관련이 있다는 거죠. 온도, 온도를 제어하고 측정할 수 있는 반도체 핵심 종목으로 독보적 유일하다는 얘기예요. 자, 워트. 그렇다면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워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금일 상황에서 워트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워트 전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그러면 워트 중요 전략을 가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 전에 급등주 포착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워트 금일 삼성공조는 상한가를 갔어요. 제가 미리 사인을 드렸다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잠시 뒤에 소통방 안내해 드릴 건데 시가 매수 사인 나간 거까지 보여드릴 겁니다. 자, 워트 액침냉각의 핵심 종목으로 자리 잡게 되면서 이제 만원 안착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 만원 전후에 신규 매수 충분히 가능하고요. 목표가 이만 원 더블권 수익권 충분히 가능하다. 자, 내일이라도 당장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 액침냉각 그리고 삼성공조 잠시 후에 보여드릴 소통방 입장 안내, 삼성공조 시가 매수 사인 가고 상한가까지 박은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워트 신규 매수 그리고 목표가까지 리딩까지 함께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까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에요. 서둘러 입장하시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잠시 뒤에 소통방 안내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 급등주 포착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이 미친 듯이 미치도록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자, 소통방 입장을 하시는 분들, 계좌가 정말 어려우신 분들 있죠? 원금 회복이 절실하신 분들, 계좌 손실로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이 안 나도 너무 안 난다, 어떻게 이렇게 안 날 수 있냐, 주식으로 큰 수익 한번 맛보실 분들, 그리고 큰 돈 한번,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한번 내보실 분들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철저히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이고요. 자, 이 소통방을 통해서 로봇 관련 핵심 종목들, 그리고 유리기판 핵심 종목들, 그리고 K방산, K조선, 올 한 해 굉장히 뜨겁게 달구는 핵심 종목들 전략적으로 전반적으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금일 엄청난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자, 특히나 중요 서비스를 해드리는데요. 장전이죠. 여덟 시 사십 분, 여덟 시 사십삼 분, 아홉 시 전에 여덟 시 사십구 분, 하루에 세 개씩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장전에 매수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죠. 자, 주말 사이에 제가 엔비디아 젠슨황 액침냉각 한국 기업들 선택합니다. 액침냉각 핵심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일 일 전에 일 일 전. 자, 이 안에서 핵심 종목 삼성공조 추천을 드렸다. 앞서 설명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정말 사인을 냈을까? 여러분들 많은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보시면 여덟 시 사십 분이죠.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여기 보이시죠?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종목은 삼성공조. 자, 액침냉각 엔비디아 블랙웰 국내 공급업체 물색한다 라고 사인을 드렸고요. 자, 보세요. 전일날 영상을 올려서 추천까지 드렸죠. 미리 영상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금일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 여덟 시 사십 분 장전 사인까지 냈는데요. 자, 종목이 조금 뜨더라도 사인을 낼 수밖에 없었어요. 워낙 강세 강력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전일날 무조건 매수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시가가 좀 떠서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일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한가에 갔어요. 십삼 퍼센트대 출발해서 상한가까지 바로 꽂아드렸습니다. 자, 거의 통상한가는 아니지만 내일 이후 갭상승으로 추가 통상한가 수준도 기대할 수 있겠죠. 자, 이렇듯 영상 시청만으로도 대박이 터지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사인받고 상한가까지 먹으면서 리딩까지 받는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싶어 하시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여덟 시 사십삼 분. 자, 신규 종목 위너스였어요. 신규 종목이었죠. 자, 백 퍼센트 장시장전 관심 종목. 자, 이제 이 종목 오늘 공모가 시가 출발을 이만 삼천 원대 진행했고요. 고점을 삼만 사천 원에 찍게 됩니다. 시가 매수로 인해서 엄청난 강세권, 시가부터 사인을 한번 강력하게 노린 종목이에요. 자, 위너스 시가 첫날부터 사인 굉장히 큰 성공을 진행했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랩지노믹스입니다. 오랜만에 여덟 시 사십구 분. 자, 중국에서 코로나가 또 발견됐다라는 뉴스. 역시나 뉴스가 나올 때마다 진단키트 종목들 급등권이 나오는데 단기로 대응하자 말씀드렸죠. 자, 십일 퍼센트대 출발해서 이십 퍼센트 급등 마감하는 단기, 철저히 단기권 시세 한번 봤습니다. 자, 이토록 보시게 되면, 자, 저번 주에도 보시게 되면 현대로템, 오리엔트바이오, 넥스틸 또 지나가게 되면 또 유일로보틱스 상한가 포함해서 로봇 관련 유일로보틱스도 있고요. 엄청난 급등 수익을 드린 종목들 하루하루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오늘 이월 이십사일, 자, 삼성공조 어제 일부러 영상 찍어드리고 오늘 상한가까지 뽑아드렸다는 거. 텔레그램방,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모든 분들 다 이렇게 됩니다. 자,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 자, 댓글 아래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 있어요. 여기 입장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데요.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자, 오늘 사 기 소통방 열어놨어요. 사 기 소통방 또 화끈하게 새롭게 열어놨습니다. 많은 분들 들어오시라고 일부러 또 방을 하나 팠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들어만 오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인데요. 유료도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이렇게 시가 매수 사인 받고 상한가까지 먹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더블권 수익까지, 다 더블권 수익까지 난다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오늘 기회 드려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서비스가 있어요. 저 위에 보시면 히든주 한 종목. 자, 문자 내지는 고정 메시지로 드리는데요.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오늘 야심차게 하나 올려놨습니다. 제이의 하이젠 알앤엠 삼백 퍼센트짜리 오늘, 자, 여러분들 이월 가기 전에 초대박 한번 내시라고, 그리고 사월달 되면 삼백 퍼센트 수익 확실하게 내시라고 제가 위에 올려놨어요. 입장하셔서 클릭하시게 되면 종목이 보이는데요. 자, 이 종목 단타 종목 아닙니다. 여유있게 진행하시고 여유있게 매수 진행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사계 소통방 열어놨어요. 강력하게 화끈하게 열어놨으니까요. 자, 모든 분들 입장하시고요. 오늘 삼성공조처럼 상한가 가져가시고요. 따블건 따따블건 수익도 이 방에서 진행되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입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로 하셔야 큰돈 벌 수 있다는 거 구독 안 하시면 구독하셔야 돼요. 제 영상 계속 보셔야 돼요. 소통방 입장은 자유롭게 진행하지만 오늘 기회 드리니까 화끈하게 안정적으로 입장하셔서 향후 미친 급등 종목, 그리고 또 내일 시가 매수까지 들어서 상한가도 노릴 종목 받으시고요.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이 종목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마지막까지 입장하시고요. 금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대박 종목 갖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